단독 보도, 최수호 신곡에만 이십억 원, 신곡 프로젝트 위 초대형 스케일 전격 공개. 이천이십오 년 여름, 케이팝 씬은 전례 없는 이슈로 뒤흔들리고 있다. 이름도 얼굴도 제대로 공개되지 않았던 트로트 신예 최수호가 바로 그 주인공이다. 아직 정식 데뷔조차 하지 않은 그가 단 한 곡으로 대한민국 삼 대 방송사인 케이비에스, 엠비씨, 에스비에스를 전면전으로 몰아넣은 전대미문의 사태가 벌어졌다. 단 한 곡에 투입된 제작비가 무려 이십억 원. 믿기 힘든 숫자지만 이는 단순한 과장이 아니었다. 오랫동안 업계 안팎에서 떠돌던 이 놀라운 소문, 정체불명의 신인 가수가 데뷔곡 하나에 무려 이십억 원을 쏟아부었다 는 많은 이들에게 단지 마케팅용 밈에 불과하다고 여겨졌다. 그러나 그 정체가 드러나는 순간 음악계 전체가 숨을 삼켰다. 며칠 전 씨에이치엔터테인먼트가 공식 보도자료를 통해 그 소문을 사실로 인정하며 상황은 단순한 호기심을 넘어 충격으로 번졌다. 그리고 이어진 발표는 모두의 예상을 훌쩍 뛰어넘는 것이었다. 맞습니다. 최수호의 첫 곡은 그저 데뷔를 위한 노래가 아닙니다. 그것은 완벽하게 설계된 하나의 예술 프로젝트이며 K컬처의 새로운 지평을 여는 실험입니다. 씨에이치엔터테인먼트 관계자의 이 말은 단순한 데뷔곡 이상의 무언가가 기다리고 있다는 것을 암시했다. 실제로 이번 곡에는 전설적인 트로트 거장 설운도가 직접 작곡을 맡았고 편곡은 미국 빌보드 상위권에 오른 경력을 가진 프로듀서 레이먼드 추가 책임졌다. 하지만 이것이 끝이 아니었다. 무려 십이 개국에서 모인 오케스트라 연주자들이 사운드를 채우고 클래식 발레단의 안무가 무대 연출을 감싸며 전통 태권도 시범단이 리듬에 맞춰 스토리를 그려낸다. 여기에 세계적인 한복 디자이너 윤하경의 의상까지 더해지며 이 곡은 더 이상 노래가 아니라 경험으로 진화했다. 이 모든 요소들이 유기적으로 결합되며 최수호의 데뷔는 단순한 음악 활동이 아닌 한편의 종합예술 퍼포먼스로 재탄생한 것이다. 그야말로 한국 전통과 현대, 동양과 서양, 음악과 시각예술이 폭발적으로 융합된 K컬처 르네상스의 서막이라 할 만하다. 방송사 간 생중계 쟁탈전, 유례없는 스케줄 조정, 이제껏 어떤 신인 가수도 경험하지 못한 초유의 상황이 벌어졌다. 단 한 번만 공개되는 최수호의 데뷔 무대를 두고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세 개의 공중파 방송사 케이비에스, 엠비씨, 에스비에스가 정면 충돌한 것이다. 단순한 방송 경쟁을 넘어 편성표를 전면 수정하고 기존 프로그램들을 대거 이동시키면서까지 최수호 무대 유치전에 사활을 걸고 있다. 케이비에스는 불후의 명곡과 최수호의 이름을 결합한 특별판 편성을 기획하며 클래식과 전통의 감동을 강조한 무대를 약속했다. 이에 질세라 엠비씨는 주말 황금 시간대의 쇼, 음악 중심 단독 특집 생방송을 제안, 젊은 시청층과 팬덤을 동시에 사로잡겠다는 전략이다. 한편 에스비에스는 아예 기존 편성을 과감히 뒤엎고 전설의 시작이라는 타이틀을 내세운 인기가요 레전드 스테이지로 편성 변경을 강행했다.
이 모든 움직임은 단 한 명의 신인 아티스트 최수호를 위한 것이다. 국내 방송사의 전례 없는 반응은 해외에도 파장을 일으키고 있다. 글로벌 언론사 씨엔엔과 엔에이치케이는 공식 인터뷰 요청을 이미 전달했으며 유튜브 및 트위터 실시간 트렌드에서는 샵 씨에이치와이에스유에이치오디비유티에스티에이지, 샵 엘이지엔디아이에스비오알엠 등의 해시태그가 연일 상위권을 차지하고 있다. 특히 일본, 태국, 베트남 등 아시아권 팬 커뮤니티에서는 이건 단순한 데뷔가 아니라 하나의 역사다 라는 반응과 함께 최수호 데뷔 투어를 기대한다 는 댓글이 폭발적으로 늘고 있다. 지금 이 순간 최수호의 첫 무대는 단순한 음악방송이 아니라 대한민국 음악방송계의 자존심을 건 한판 승부. 그리고 별표 별표 세계 케이팝 시장이 주목하는 문화적 사건으로 확장되고 있는 것이다. 트로트의 미래, 춤을 추다 최초의 댄스 트로트 아이돌? 최수호의 데뷔 무대가 특별한 이유는 단순한 첫 무대 이상의 의미를 지니기 때문이다. 트로트 역사상 유례없는 시도, 바로 고난이도 퍼포먼스와 트로트를 결합한 최초의 무대가 펼쳐질 예정인 것이다. 기존의 트로트가 감성적이고 서정적인 정서를 중심으로 구성되어 왔다면 이번에는 그 정통성을 지키면서도 현대적인 감각과 파격적인 무대 연출을 동시에 시도하고 있다. 공개된 티저 영상에서는 최수호가 열여섯 명의 전문 댄서들과 함께 완벽한 칼군무를 소화하는 장면이 짧지만 강렬하게 담겨있다. 전통적인 트로트 무대에서는 보기 힘들었던 정확하면서도 역동적인 움직임은 보는 이로 하여금 감탄을 자아냈고, 이게 정말 트로트가 맞나? 라는 놀라움 섞인 반응이 국내외 팬들 사이에서 쏟아지고 있다. 무대 의상 또한 관객의 시선을 단숨에 사로잡는다. 정통 한복의 실루엣을 유지하면서도 현대적 재질과 세련된 커팅을 가미한 퓨전 한복 스타일은 전통과 트렌드의 완벽한 조화를 보여준다. 음악의 가사 또한 단순한 이별이나 그리움에서 벗어나 시대의 흐름을 반영한 감성으로 재해석되었고, 여기에 이디엠과 팝, 국악이 절묘하게 믹스된 하이브리드 사운드는 장르의 경계를 완전히 허물어뜨렸다. 이러한 파격적인 시도들 속에서도 중심은 여전히 트로트다. 그러나 그것은 더 이상 과거에 머무는 장르가 아니라 새로운 감각과 정체성을 품은 진화형 트로트, 다시 말해 K-트로트로 다시 태어난 것이다. 설운도는 이를 두고 최수호는 단순한 가수가 아닙니다. 그는 K-트로트의 새 얼굴이며 트로트 르네상스를 여는 진정한 주인공입니다. 라고 평했다. 이는 단순한 칭찬이 아닌 한 세대를 대표해온 거장이 내린 공식 선언이나 다름없다. 최수호는 지금 전통의 숨결 위에 새로운 감각을 덧입혀 듣는 음악이었던 트로트를 보는 음악으로, 더 나아가 경험하는 음악으로 끌어올리고 있다. 그가 선보일 이 무대는 단지 데뷔의 순간이 아니라 K-트로트의 미래를 여는 상징적인 첫걸음이 될 것이다. 역사적 데뷔 무대. 팔월 이십칠일 오후 여섯 시 전세계 K-팝 팬들의 시선이 단 하나의 시간과 무대에 집중되고 있다. 오는 팔월 이십칠일 오후 여섯 시 그 누구도 상상하지 못했던 역사적인 데뷔 무대가 펼쳐질 예정이다. 이 무대는 단순히 신인의 첫 등장이라는 의미를 넘어 한국 음악계의 흐름을 바꿀 기념비적인 순간으로 주목받고 있다. 현재 모든 이들의 궁금증은 단 하나, 과연 최초의 무대는 어디에서 어떤 방송을 통해 공개될 것인가에 집중되고 있다. 아직까지 씨에이치 엔터테인먼트 측에서는 공식 입장을 밝히지 않았지만 업계에서는 에스비에스 인기가요 무대가 유력하다는 조심스러운 예측이 나오고 있다. 하지만 변수는 여전히 존재한다. 씨에이치 엔터테인먼트가 가장 예술적인 무대를 구성할 수 있는 방송사와 함께하겠다고 밝히며 단순한 시청률 경쟁이 아닌 무대의 예술성과 상징성을 무엇보다 중요하게 고려하고 있기 때문이다. 방송사 간 경쟁이 치열해지는 가운데 팬들의 반응은 이미 폭발적이다. 아직 공식 티켓 예매 일정조차 공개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공연이 열릴 것으로 추정되는 지역의 호텔과 숙박시설은 예약이 마감되었고 심지어 일부 팬들은 자발적으로 대기줄 명단을 만들고 있다는 소식까지 들려온다. 뿐만 아니라 온라인 생중계를 통해 전 세계에 공개될 예정인 이 무대는 이미 사전 알림 신청자 수가 육십만 명을 돌파하며 국내외 팬덤의 뜨거운 열기를 다시 한번 입증하고 있다. 이 수치는 신인 아티스트의 첫 무대 기준으로는 유례없는 기록으로 이번 데뷔가 얼마나 이례적이며 전례 없던 이벤트인지 여실히 보여준다. 단 한 번뿐인 무대. 하지만 그 여운은 오래도록 남을 것이다. 그날의 여섯 시, 음악의 새로운 역사가 쓰이는 순간을 우리는 함께 목격하게 될 것이다. 신인의 데뷔가 아닌 한 장르의 재탄생, 이제는 분명하다. 최수호의 데뷔는 단순한 신곡 발표가 아니다. 이것은 트로트라는 장르의 혁신, 그리고 대한민국 음악 산업의 새 장을 여는 이벤트다. 팔월 이십칠일, 그 누구보다 뜨거운 스포트라이트 아래서 최수호는 어떤 무대를 보여줄까? 한 가지는 확실하다. 그의 무대는 단 한 번뿐이지만 그 여운은 오래도록 남을 것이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채널 좋아요, 공유, 구독을 눌러 다음 콘텐츠를 놓치지 마세요. 영상의 내용은 여러 출처에서 수집되었으며 참고용입니다. 항상 정보의 정확성을 확인하기 위해 노력하지만 의도치 않은 오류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유튜브는 의도적으로 허위 정보를 유포하지 않으며 유튜브 커뮤니티 가이드 및 잘못된 정보 정책을 준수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부정확한 내용을 발견하시면 댓글을 남기시거나 문의해 주시면 신속하게 수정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